안녕하세요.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. 오늘은 숙주나물을 맛있게 무쳐볼 텐데요. 어머니도 오시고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음식이라 볼게요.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이렇게 숙주나물을 이거 칠백 그램 되거든요. 숙주나물은 끓는 물에 소금 좀 넣, 넣고요. 반 스푼 정도 넣어가지고 데쳐주세요. 데쳐야지만이 아삭아삭합니다. 한 사 분 정도만 이렇게 데쳐주세요. 숙주, 데친 숙주나물은 이렇게, 이렇게 채반에다 받쳐가지고 깨소금도 한 번만 비벼서 넣어주세요. 더 고소하겠죠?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? 이렇게 숙주나물도 간단하게 무쳐봤습니다. 여름철에 아삭하고 맛있는 숙주나물 많이 많이 해서 드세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